안녕하세요. BK전자입니다. 하나로 타임스위치 일몰에서 설정, 설정에서 일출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일몰부터 22시 30분까지 켜지고 3시 30분에서 일출 시간까지 켜짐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서 일몰에서 설정, 설정에서 일출 기능을 선택합니다. 시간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설정으로 진입하며 일몰 요일이 깜빡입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동작하고자 하는 요일을 불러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현재 날짜 기준의 일몰 시간이 표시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일몰 보상 시간이 깜빡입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지역에 따라 해지는 시간 차이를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오프 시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끄고자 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오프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끄고자 하는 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ON 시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켜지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ON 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켜지는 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현재 날짜 기준의 일출 시간이 표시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일출 보상 시간이 깜빡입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지역에 따라 해 뜨는 시간 차이를 설정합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설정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일몰부터 22시 30분까지 켜지고 3시 30분에서 일출 시간까지 켜짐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